안녕하세요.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데크 시공의 기준, 데크드림, 데크 주치의, 데크시공 전문 목수 박정화 인사드립니다.
On the shoreline after sunset, watching seabirds soar, feet in the sand with my head in my hands.
진짜 언제까지 이 사태가 지속될지 모르겠지만 다들 너무나 힘들고 특히나 마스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힘든 것 같습니다.
There's luxury washing us over.
개인 위생에 더 힘쓰시고 삼십 초간 흐르는 물에 손 씻기, 마스크 착용은 필수, 사람이 많은 곳에 방문 자제를 유념하세요.
Nature's great sanctuary for every living thing.
빨리 좋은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Before it's gone,
이번 현장은 잦은 비로 인하여 건너뛰기 공사를 하다 보니 참 재미가 없는 현장입니다.
only faking and greenwashing
오일 공사가 벌써 십 일차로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데크드림은 열과 끈기와 행복한 마음으로 열심히 작품을 만들기 위하여 노력합니다.
can take just what we need, much less than it seems. Is gluttony washing us over.
저는 잠깐 데크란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Real vulnerary.
데크는 장갑 또는 양말 같은 존재이고 신사가 옷을 깔끔하게 입고 양말을 잘 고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원주택, 상가 아파트의 테라스 등 모든 곳에 사용되는 데크, 이제는 필요가 아니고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And make a change.
그래서 저희 데크드림은 단순히 데크만 시공하는 것이 아니고 이웃과 이웃을 이어주는 공간을 만들고 데크 문화를 창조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으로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Harmony, give me,
이번 현장은 아직도 많이 미흡하지만 이쁘게 보아주세요.
we need
많이 많이 보아주시고 댓글과 공감 부탁드립니다.
give me harmony
이 영상의 자세한 설명은 제 블로그에 있으니 궁금하시면 블로그에서 경기도 일산 동구 전원주택 마지막 본덱스 데킹 오일 도장편을 보시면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for it's gone.
오늘의 작업은 마지막 날로 삼월 이일 본덱스 데킹 오일 투명을 두 번째 도장하는 날입니다. 또 어젯밤에 비가 와서 작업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오후에 가서 두 번째 칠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현장에 도착하니 어제 내린 비로 기초도장을 바른 곳에 비가 내려 방울방울 비가 있어서 또 걸레질을 열심히 하고 마지막 도장을 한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는 비가 지겨워지는 것 같습니다. 비가 많이 오지도 않으면서 사람을 잡는 날씨입니다. 이번 현장을 빨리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이번 일산 동구 마두동 전원주택의 주요 자재인 본텍스의 데킹 오일은 유럽 대표 브랜드 본텍스는 독일, 프랑스, 덴마크 등 유럽 및 스칸디나비아에서 독성에 민감한 병원시설, 노인시설, 유아원, 초등학교, ECO하우스, 친환경 매장 디스플레이 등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안정한 가정용 목재 도료입니다. 목재 변형에 따른 칼라 균열과 들뜸 현상이 없고 유브이 코팅막 형성으로 오랜 기간 칼라와 목재를 보호하고 자외선에 의한 변색, 탈색 방지 및 방수 효과, 도장의 벗겨짐, 들뜸, 목재 크랙 방지 효과에 탁월한 제품으로 생산지는 덴마크입니다. 본텍스 목재 방부 방충용 도료는 방수, 방부, 방충, 자외선으로 인한 변색 방지 및 목재 호흡 효과, 변형 방지 효과, 목재 전용 도료로 원목 깊숙이 침투, 재도장 시 목재의 무늬를 그대로 유지, 자연적인 무늬결을 살리면서 반투명 칼라 도색이 가능하고 오랜 기간 목재 부패 방지 효과가 있는 친환경 제품입니다. 실내와 실외용이고 재도장은 도장 후 열여섯 시간 후 재도장이 하여야 합니다. 목조 사이딩, 통나무 주택, 전원주택, 조경시설, 휴양림시설, 어린이 놀이터, 시설물, 파고라, 데크, 실내외 출입문 등에 사용합니다.
저희 데크드림은 항상 이러한 친환경적인 도료만을 사용합니다. 이것이 데크드림의 기본 정신이고 자존심입니다. 스테인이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스칸디나비아 국가에서 개발한 목재 보호용 도료로 투명한 컬러로 목재의 기존 텍스처를 살리면서 목재를 자연적으로 보호하고 자외선으로부터 목재의 탈색을 장기간 보호하는 도료입니다. 본텍스의 데킹 오일은 덴마크의 디럽사에서 스칸디나비아 국가 중에서 처음으로 약 팔십 년 전부터 생산되기 시작하여 현재까지 수많은 현장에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개발되어 온 제품으로 유럽의 대표 브랜드입니다. 본텍스 제품의 특징은 첫 번째, 목재 방부제를 함유한 목재 보호용 제품입니다. 두 번째, 타사 제품에는 함유되지 않은 방충제 함유입니다. 세 번째, 불휘발 수지 함유량이 높아 도장 시 옅은 피막을 형성하여 목재를 장기간 보호합니다. 네 번째, 본텍스에는 덴마크 디럽사에서 최고 기술로 생산한 특수 바인더를 사용, 안료와 수지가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여 도장 들뜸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 다섯 번째, 본텍스 스테인에는 자외선 차단용 안료를 함유하고 있어서 자외선에 의한 목재 탈색을 방지합니다. 본텍스 도장 방법은 첫 번째, 스프루스, hemp, red pine 등 softwood에는 목재 방부용 하도제를 일 회 도장 후에 스테인 이 회 도장, 목재 방부용 하도제는 목재 깊숙이 침투하여 곰팡이 생성을 방지하고 목재의 변형을 최소한으로 억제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방킬라이, 멀바우, 말라스, 이페 등 hardwood에는 하도제 없이 스테인 이 회 도장, 일 회는 도장 무광이고 이 회 도장 시 유광으로 색깔이 나옵니다. 단 유분기가 많은 티크목 또는 자라목 등은 도장 전에 신나나 알코올, 가성소다로 표면의 유분기를 제거한 후에 도장해야 합니다.
데크에 스테인을 도장 시 습기와 외부 충격에 의하여 목재 표면에 형성된 도막이 깨지면서 들고 일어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도막 형성이 없는 데킹 오일을 추천합니다. 데킹 오일은 도막을 형성하지 않아 도장 들뜸 현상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We need
현재까지 데크에 오일을 사용하지 않았던 이유는 오일은 천연 오일로 스테인보다 가격이 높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작년부터 본덱스에서는 데킹 오일 가격을 대폭적으로 인하하여 스테인과 비슷한 가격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번 현장은 코로나 여파로 놀 수만은 없어서 싸게 했는데 날씨도 도와주지 않아 별로 재미가 없는 현장입니다. 그래도 오늘 작업을 마치고 나니 뿌듯함과 나만의 성취감이 뿜뿜입니다. 와우! 오늘도 하루 보람찬 하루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주 들려주시어 유익한 정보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데크드림의 구호인 제품보다는 작품이라는 구호를 외치며 오늘도 하루 힘차게 화이팅입니다.